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성 뺏겼는데 아프리카 최초, 유튜브 최초 성 뺏긴 리딸입니다. 보통 성 뺏긴 리딸 안 치잖아. 근데 너무 잘 싸웠어. 마지막에도 그 공성 하나 찍었으면 되는 건데 그거는 뭐 누구 탓할 게 아니고 적이 잘 찍었지 뭐. 적이 마지막 성문 막은 포지션도 되게 잘했고, 적이 되게 잘한 포인트가 뭐냐면,
땡겨주면서 땡겨주면서 하면서 뒤로.
자, 이렇게 싸우길 제가 계속 원했거든요. 예전에 이런 싸움이 안 나왔어요. 왜냐면 시다 캐릭이 워낙 용 캐릭이고 활을 박힐 수 있는 캐릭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싸움 못했는데, 지금은 저희가 그런 싸움이 됩니다.
거품에 다 빨아, 다 빨아. 전투. 자, 이거 똑같이 땡겨와서 싸울 거예요.
왜냐면 다 spec up이 돼갖고 캐릭들이 인원은 저희가 한 3명?
애들 성목 간다, 성목 간다. Go go. 애들 열려 그러니까 붙어봐. 뮬 챙기고, 뮬 쳐주고, 뮬 주고. 하나 멍 때린다, 멍 때린다.
많으면 4명?
저거 멍 때린다.
정도 좀 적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캐릭들이 좀 센 캐릭이 많죠.
하나 죽었어, 기사.
예.
시다 봐봐, 시다.
그래도 뭐 인원도 비슷비슷한 것 같고,
땡기잖아, 땡기잖아. 들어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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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네.
저희가 딱 두 파티였거든요.
뒤로, 뒤로 한 걸음씩 물러나면서, 뒤로 물러나면서.
두 파티에 한 명 더 많았고.
멀티 땡겨주면서, 멀티 땡겨주면서.
예, 이거 너무 잘 싸우잖아.
그렇지, 그렇지. 땡겨주면서 하면 돼요. 땡겨주면서 새로 고침하고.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땡겨주면서, 땡겨주면서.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땡겨주면서 마지막 하나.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다. 저 발인지 뭔지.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밀어, 이제 밀어, 이제 밀어.
야, 이게 너무 잘 싸운 거야, 이렇게.
오케이, 잘 싸워. 아주 완벽해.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렇게 싸우는 거야. 좋았어.
이 싸움 때부터 기분이 되게 좋아졌어요. 제가 사실 공성전에 기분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예. 뭐 우리 <laughs> 길드분들은 알겠지만 기분이 상당히 upset돼 있는 상태였는데 이때부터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래, 이게 너무 완벽했어 지금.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너무 좋아. 가운데로 이제 합류하고
지금 다 유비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재력이 낮은
이렇게 싸우면 돼요.
싸울 수 있다는 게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너무 큰 거예요, 형들.
방금
인정? 너무 잘 싸우지 않았어요?
완전 100점이야.
그 뭐 처음 이 방송 키기 전부터도 계속 이렇게
맞다, 맞다.
낮은 상태.
싸웠어요. 예. 아니, 성이야 또 먹으면 되죠.
시로와 시로, 시로.
저희 40만 다이아가 복구비로 크긴 하지만 저희 이번 주에 제가 쓴 게, 이번 주 저번 주 제가 쓴 게 한 70만 80만 되고요. 루리 형이 그냥 이번 주에 쓴 게 한 200만 썼어요. 지금 야인 형도 그러고 하루에 10만 20만씩 갈깁니다. 그러니까 공성 세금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내용인데 되게 깔끔하게 잘 싸웠어요. 이건 적분들도 되게 잘 싸웠어요. 예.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자, 이제 밀어. 쭉 밀어요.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두 캐릭 멀티는 보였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한두 캐릭 멀티를 보였는데 그게 막 그 완전 무슨 공성에 피해를 주고 막 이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한 사람이 한 캐릭 더 킨 정도. 왜 그러냐면 저를 한 10명이 계속 쫓아다니는데 그때 혼자서 그냥 뛰는 캐릭들이 한두 캐릭 있었어. 근데 그럴 수 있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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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캐릭 하나로 더 꺼내서 하는 거니까.
그냥 찍어, 찍어. 다 죽어, 그냥 찢어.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용놀이 안 돼, 이제. 찢어. 뮨 돌리고, 법사들 뮨 돌리고.
게임사에서 뭘 잡지 않는 거는 뭐 제가 굳이 거론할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는 얘기하는 게 프로모션 BJ만 안 쓰면 됩니다.
자, 성문 쪽으로 붙어봐. 성문 쪽으로 붙어봐.
그럼 프로모션 BGM 당연히 쓰지 않아야 되는 건 형들이 아실 거예요.
이거 먼저 들어가지 마. 먼저 들어갈 때마다 저 성문 깨잖아, 쟤. 성문 깨서 교체군주 찍으려고 그러는 거야.
그거는 계속 이제 게임사에서 고쳐나가야 되는 거고, 게임사에서 예전에 멀티 3명 이상 다 잡았잖아요.
우리 성문 부시지 마요.
3캐릭 이상. 만 몇 계정을 잡았었거든요.
성문 부시지 마시고.
예전에 공지에 남아 있습니다.
자, 성문 앞에서 싸울게요.
그것처럼 게임사에서 하는 거니까.
성문 앞으로 다 뛰어와.
근데 그거 뭐 한두 캐릭 그 영향이 있거나 뭐 기분 나쁠 정도로 막 그런 게 아니었고 잘 싸웠어요.
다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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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나가지 마, 제발.
이게 마지막에 저희가 계속 좀 일부러 성을 안 먹고 있었거든요.
그대로 쪽으로 밀어볼게. Go go.
저기 찍은 상태에서 한 번에 뺏으려고.
아까처럼 싸울 거야. 아까처럼 빠지면서. 여기 됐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잘했는데 보면은 지금
재력이 낮은 상태입니다.
이로 와봐, 이로.
21분이잖아요. 이렇게 계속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뭐 밀릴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이렇게 싸웠다가 여기서 잘못됐어요.
됐어. 요번에 한 번 밀어야 돼요. 한 번밖에 안 남았어.
여기서 살짝 아 여기서 좀 어렵겠다 생각한 게 지금 보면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적들 죽여야 돼. 적 정리했어.
저희가 여기도 성문을 지금 뚫었습니다. 성문을 이렇게 뚫었잖아요.
야인형 죽었어?
그죠?
야광은
성문을 뚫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이렇게 뭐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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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탑 안에서 싸울 거예요, 우리. 뽑기 뒤로 빠지고.
자 요렇게 싸워서 싸움 이기고 이제 성문을 우리가 뚫으면서
유는 계속 돌리고 있어야 돼. 다시 성문 치다가, 다시 성문 치다가
이것도 이제 하는 법 이제 알았지. 밖에 있는 게 아니고 붙어서 오토 눌리면서 대상을 찍으면 된다고.
뒤로 붙으면 되잖아. 성문 쪽으로 아예. 자, 오잖아, 오잖아.
이렇게 해서 싸워서 계속 싸우다가 이 다음에 이제 다 죽이고 저희가 성문에 붙어서 성문을 뚫었잖아요.
밀어야 된다고. 오케이. 앞으로 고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오케이, 오케이. 야인형 먼저 들어가요.
여기 이제 같이 들어가잖아. 우리가 먼저 들어가는 거거든. 성을 먹은 길드는 말고 뒤에 성 안 먹은 길드의 군주는 뒤에 있단 말이에요.
수호탑으로. 수호탑 안에서 싸울 거예요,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 뒤에 어그로 끌어.
그냥 여기서 들어가서 이거 밀고 같이 들어가서 수호탑 부시고 찍었으면 그냥 저희가 먹는 건데, 여기서 적들이 잘한 게 우리가 안에 들어가서 여기를 점검할 때
그럼 이겨. 자, 민 돌리고. 밀어, 쭉 밀어. 좋았어? 야광 어디
야인 캐릭, 그러니까 야인 캐릭이랑 이제 야광 캐릭은 여기 계속 돌고 있었어요. 여기 지금 저 도는 거 보였거든요. 밖에 돌고 있는 걸 제가 하나하나 다 자르고 있는데 안 잘렸지.
있는데 수호탑 안으로 와.
그래서 결국 야광이가 지금 돌잖아요.
다 죽이고 있어. 내가 주변 다 죽였어. 주변 다 죽이고 있어.
그죠? 야광이 돌고 있잖아요.
돌아, 돌아.
이게 여기 돌고 있잖아.
자, 야광 쫓아다니는 거 다 죽여요. 야광 쫓아다니는 거.
야광 찍고 있는 거 죽여요 그러는데 지금 딴 사람들 다 찍는 거야. 이게 이제 경험 부족인 거거든. 여기 다 따라 나가서 찍었어야 되는데 야광이도 따라 나갈 게 아니고 여기 안에서 돌았어야 되는데 계속 야광이도 나간 게 실수한 거고, 어떻게 보면 우리도 나갔을 때 같이 따라 나갔어야 되는데 정신 없으니까 못 간 거지.
수호탑 안으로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뛰어 들어와봐. 수호탑 우리 다 정리했어.
그러니까 야광이가 밖에 잘리고 야인 캐릭이 잘렸을 때 수호탑 빼서 우리가 이제 여기 수호탑 부시고 밖에 나가서 에스코트 하려고 그랬는데 적들이 되게 잘한 게 저기 성문 앞에서 여기서 막았다는 게 되게 잘한 거예요.
야인형 어디에요? 네, 수호탑 들어와서. 자, 이거 적들 죽여야 돼, 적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좀 부셔. 잘 피해서 잘 들어와야 돼요. 야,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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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여기서 적들이 판단이 되게 빨랐던 거죠. 그러니까 적들이 노련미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여러 서브를 다 했던 사람들이 적들이거든요. 저희는 진짜 저랑 지금 공근이도 거의 안 도와줬어요. 지금 다 제 본선만 했고 저희는 저희 힘으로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경험 부족이 나오는 거야. 여기는 군주만 저기 왕관만 자르고 왕관이 잘린 걸 보고 밖으로 나가서 여기서 발의를 쓴 거고, 저는 이제 왕관이 잘린 걸 체크를 하고 이걸 뒤에서 받아주고 들어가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 사인이 안 맞았어요. 여기 막은 걸 너무 잘한 거지. 어차피 자기 거니까. 네, 그래서 지금 밖으로 나가서 에스코트하고 다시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이제 대체군주가 성을 찍은 거예요.
어디 있어요, 야광?
여기서도 한 번 기회가 있어. 2분 16초거든요. 근데 이것도 내가 한 번 가능하다고 했잖아.
제발 좀 앞으로 아직 있어.
여기서만, 여기가 진짜 너무 아까웠지. 여기서 성을 부셨어요. 성문을 부셔서 들어갔어. 내가 체크를 했어. 왕관이 야인도 있고 야광이도 있어. 들어가고 있어.
돌려 오토. 오토 눌리고 똑같이, 오토 눌리고 똑같이.
아니 여기서 차무식 이제 전 이제 오토 눌리면서 이걸 하나씩 찍으라는 소리거든.
다 수호탑 가, 다 수호탑.
지금 야광이랑 야인 캐릭이 여기 서 있을 게 아니고 여기 돌아줬어야 돼. 이렇게
다 죽이는 중, 다 죽이는 중, 다 죽이는 중. 나머지 수호탑 까주고 같이 죽여줘. 애들 죽여줘, 애들 죽여줘.
애들 죽여줘, 애들 죽여줘. 근데 서 있으니까 맞아 죽지.
형 금관 먹어.
이거 돌았으면 된 거였거든.
야인 형 금관.
그러니까 이거 좀 아쉽죠. 예, 뭐 누가 하나가 잘못했다기보다 우리도 지금 수호탑을 다 부실 게 아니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적들을 잡아줬어야 되는데 잡지 못했고, 군주 캐릭 두 명도 그냥 왕 그냥 아예 서 있던 것도 잘못된 판단이고, 또 법사들도 뮨이랑 힐을 좀 더 챙겨야 되는데 정신이 없으니까. 예. 나도 잘 안 보이는데, 나도 계속 게임했던 나도 잘 안 보이는데 얼마 안 된 사람들이 진짜 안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게 금관이 딱 부셔졌는데 여기서 야광이나 야인 캐릭이 조금만 버텨가지고 한번 찍었으면 우리가 먹은 건데 둘 다 죽은 거죠. 지금 이게 빗기둥이 야인이랑 야광일걸? 두 개가 지금 보면
까주고
여기에 지금 야광이가 박스 당했고 지금 야인 여기 서 있기만 하고.
윤일 챙겨주고 거기는 오토 돌려 오토. 수호탑 가, 다 수호탑 가, 전부 다 수호탑. 윤일 챙겨주고 거기는 오토 돌려 오토.
오케이.
오토 눌리고 똑같이, 오토 눌리고 똑같이.
아무튼 잘 싸웠어요. 예.
다 수호탑 가, 다 같이 죽여줘.
뭐 일방적인 싸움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기가 노련미, 적들의 노련미, 우리의 뭐 단합적인 전투적인 거 둘 다 볼만했습니다.
죽이고 있었는데 시길드 뭐야. 아헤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